소리가 들린다. 사화의 소리가. 근데 내 집이 아니다. 바로 새로 지은 집이다. 이번에 컨텐츠 하다가 너무 길게 찍어가지고 망해가지고 어, creeper로 찍었거든요. Ender Dragon 잡는 걸 공격으로 하려고 했는데 그게 유튜브에 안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쩔지 당황하고 있습니다. 뭐야, 나 죽었어? 그리고 creeper가 집을 부셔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에이, creeper 녀석! 그, 이게 뭐냐고. 나 건네게 끼고 있네. 이건 철 세트가 깨져가지고 다이아몬드를 구하긴 했는데 진짜 어이가 없어. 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그거 겉날개 모바일로 어떻게 쓰는 거예요? 제가 모르거든요. 농사를 지어봅시다. 아, 밤이야? 아니, 뭘 하려고 하면 밤이 돼. 뭐야 이거. 아, 그리고 제가 자막하는 법을 알아냈어요. 뭐냐고 이거. 아, 그리고 제가 강아지를 키우거든요. 이름 뭘로 할지. 이름 뭘로 할까? 음. 집도 지어놨다고? 집, 집도 지어놨어요. 아, 왜 안 내려가지냐 이거? 야, 왜 안 내려가죠 이거? 잠깐만. 개소리. 어디서 개소리가. 오케이. 갑옷을 어디다 놨더라 내가. 아, 상자에 있어. 잠깐만. 열면은 나올 것 같은데. 킹이야 내 걸로 같으면 다 따라갔거든요. 방패 들어와. 방패 들어 방패. 지금 갑, 갑바가 없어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 안 보인다고. 안 보여요. 잠깐만. 평화로움인가 저거? 아, 라이터랑.
야, 빨리 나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무서워. 밤은 너무 무섭단 말이야. 아, 자면 되잖아. 아니, 자면 되는데 나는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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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아침 됐지? <laughs> 언제 아침 됐지? 달려. 이제 creeper 나와도 안 무서워. 아, creeper가 우리 집 부셨어. 터져라! 안, creeper가 오면 creeper 멸종작전을 할 것입니다. 화약 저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강아지. 우리 강아지 여기 있어. 아, 이거 아니구나. 넌 이제부터 멍파치다. 멍파치. 포켓몬이 나오는 그 멍파치. 너 이제 멍파치다. 근데 우리 갑옷, 내 갑옷 어디 갔냐? 난 그게 제일 궁금해. 금바지 제가 태어난 곳에서 얻었거든요. 그냥 엄청나. 아, 내 갑바 어디 갔냐고. 갑바. 내 갑바. 아, 내 갑바 어디 갔냐니까요. 갑바 구해야 돼, 크리에이티브로? 내가 크리에이티브로 구한 거예요. <laughs> 전 뭐, 전 뭐든지 크리에이티브로 하냐고요? 아니요. 아, 오늘 뭐 한다고 했지? 아, 밥 만들자고 했죠? 다이아 세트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밭을 만들어야 돼요. 밭을 만들어 봅시다. 양동이. 이럴 줄 알고 양동이를 챙겨왔지? 아주 작은 밭 하나 만들게요. 나중에, 나중에 넓힐 거예요. 나중에 넓힐게요. 시간 지나면은 그거 되거든요. 슉. 아, 우화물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 마르지 않는 샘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뛰, 안 뛰면 흙으로 바뀌었잖아, 이거. 흙으로 바뀌면 안 된다. 물도 떠올게요. 달려! 달려! 또 가지고 바로 돌아가겠습니다. 아니, 한 개 한 개씩 뜨는 거 너무 어렵잖아. 자, 밭에서 달리면 안 돼요. 밭에서 달리면 얘, 이 흙은 내가, 아, 이제 여기만 떼고 또 된다. 아, 멍멍, 아니, 음, 불쌍하게 소리 내면 어떡해, 멍멍아. 아니, 멍파치. 점프! 오케이! 아, 그리고 몬스터한테 도망칠 때 꿀팁이 달리면 돼요. 달리면, 이렇게 하면 달려지죠? 모바일에서는 이렇게 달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다 된 줄 알았는데? 다 됐나? 다 된 거지? 여기다 당근을 심어줄 거야. 당근! 씨앗. 아, 근데 아, 내가 먹이를 안 줬구나. 잠시만 기다려봐. 밥 줄게. 얘는 양을 보면 달려들기 때문에 밥 줄게. 고기. 우리 이름을 몽파치를 짓지 말고 개돌이로 합시다. 개돌이. 넌 이제부터 개돌이야, 개돌이. 알겠지? 먹이, 먹이. 좋았어. 잘 먹어. 야, 너 우리 양 무시하면 가만 안 둔다. 난 양이 안 밟, 안 밟을 거라고 믿고 설치를 안 할 거야. 아, 잠깐만. 내가 흙으로 바뀌는 줄 알았잖아. 아, 나 흙으로 바뀌는 줄? 어디서 자꾸 해골 소리가 들리는데? 뭐지? 아니, 왜 안 들어와, 아이템이? 왜 하나도 안 들어왔어, 왜? 아니, 왜 하나도 안 들어와요? 잠깐만요. 그건 아니죠. 이건 아니지. 아, 왜 물씨앗 안 나오냐고요. 아니, 안 나오냐니까 왜? 버그 아니야, 이거? 버그다, 이거. 아니, 버그. 아니, 왜 안 나와요? 물씨앗. 씨앗 왜 안 나오냐고요. 씨앗을 원한다. 난 씨앗을 원해. 딴 거 다 필요 없어. 아니, 씨앗 왜 안 줘? 어, 이제 한 개 줬어요, 이거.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풀을 이렇게 많이 뽑았는데 왜 이렇게 적게 나와? 아이, 한 개잖아. 뽑아도 억울하고, 와도, 나와도 억울하고, 진짜. 나 나갈래.
나 이 세계에서 나갈래. 어, 떨어졌다. 두 개. 이렇게 찔끔찔끔해서 언제 모으냐? 어, 저기 풀이 엄, 엄청 울창한 데가 있네. 풀이 엄청 울창하죠? 이 풀에서 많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어. 아니. 어, 나왔다. 휴. 풀 근처에서 잘 나오네. 아니, 밭 한 개 만드는 게 왜 이렇게 어려워. 여보세요. 밭 한 개 만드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 것 같지, 나는? 아, 일단 나온 거라도 심으러 갑시다. 슉. 아니, 왜 이렇게 안 나와? 몇 개밖에 못 심었죠? 당근, 이게 당근이나? 이거 당근이야? 아, 당근이네, 이거. 아주 소중한 식물이야, 당근. 그러니까 여기다 심어주면 안 돼. 중간에다가 슉 하고, 하고, 당근아, 넌 내가 옮겨줄게, 특별한 자리로. 너는 이 씨앗들의, 아이고, 너는 이 씨앗들의 왕이야. 잘 자라라고. 넌 이 씨앗, 씨앗들의 왕이야. 알겠어? 야, 이래서 마크가 재밌다, 이건. 방금까지는, 방금까지는 진짜 마크 재미없다고 했으, 했으면서라고요? 에이, 마크 얼마나 재밌는 게임인데요, 여러분. 야, 겨우 한 개 나왔죠? 난 이걸 만족 못해! 저기 풀은, 아니, 풀이 이렇게 많은데 한 개밖에 안 나온다고? 그건 아니지. 언제 나오냐? 아, 열 배속 해야 돼, 이거. 어, 나왔다. 신난다. 우후. 채우려면 하루도 지나겠어. 잠깐만. 마크, 나 갑옷 어디 갔지? 그래, 그러고 보니까. 왜 안 나와요? What? 왜 안 나와? 나 여기까지 갔잖아. 여기까지 왔잖아요. 아, 역시 마을이 최고였어. 마을에 가야겠어.
양소리 뭐야? 어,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여기, 여기 엄청 풀이 울창하네. 대박. 이렇게 가야지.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두 개. 난 두 개 갖고 만족 못해. 세 개 더. 아, 이제 세 개다. 잠깐만. 이제 세 개라면 어떡하자는 거야. 아, 이제 세 개예요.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얻는 거 어려워요? 아, 드디어 네 개 나왔다. 다섯 개는, 다섯 개 갖고 돌아갈게요, 집으로. 한 방에 나와라. 아, 한 방에 안 나와. 아, 밀, 밀씨앗으로 밀, 씨앗으로 씨앗을 파니까 잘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런가 보네. 고리조개를 파봅시다. 고리조개. 왜 잡초 같은 건 손으로 뽑아야 된다, 왜? 어, 나왔다! 다섯 개! 난, 난 신을 믿고 있었어. 아, 밤 된다. 잠깐만. 밤 되면 안 되는데. 빤스런. 양고기 하나 잡아주고. 달려! 크리퍼 나오면 막, 나 망해. 내일 밭을 만들도록 합시다. 슉. 아, 이 세계의 왕은 미안해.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싸, 저거 집었다, 집었다. 리스폰 지역 설정, 제발! 의식을 치러야겠어. 의식을 치르려면 일단 흙을 쌓아줍니다. 아, 진짜. 잠을 자는 의식을 치워주겠습니다. 의식하는 장소에서 자면 안 되는데. 의식하는 장소에서 자면 안 돼요. 자. 됐대요? 됐겠죠? 자, 이제 의식을 치렀으니까. 역시 의식이 맞았어. 이 의식을 치르면은 될 수 있다는 것! 명심하세요. 흐흐흐. 자, 오늘은 농장을 만들고 끝날 거예요. 컨텐츠를. 다섯. 아, 배고프다, 잠깐만. 배고픈데? 저긴, 아, 뭐야. 바로 앞이잖아. 당근님. 저 언제쯤 마크 고수가 될 수 있을까요? 넌 영웅이 될 수 없다. 네, 영웅이 될 수 없다고요? 일로 오세요. 네? 왕님? 당신 뽑아갈게요. 아, 이, 이, 무한한 녀석! 아! 당근. 하나밖에 안 나왔어. 자, 안녕. 아, 안 돼! 내 밭 밟으면 안 된단 말이야. 오, 흙으로 안 보였네. 아, 진짜 안녕. 진짜 안녕하다. 배고프다. 아, 진짜 안녕. 진짜 안녕이라고. 안녕이라고. 빨리 끝내.